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솔라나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58,600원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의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고요. 고가는 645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흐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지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자발트 코인들 굉장히 강한 펌핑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을 주도해 주었는데요. 이 현재는 줌 메이저 코인으로 메타가 이 전환될 듯한 흐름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의 움직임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 이유가 이 솔라나 코인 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이 총망을 받아왔었던 그런 코인이었지만 이 구간에서 이 FTX 사태로 한 순간에 이 무너져 버렸었던 코인이었는데요. 최근에 이 솔라나 코인이 앞전 이 바닥권에서 대량 매집 후에 점진적으로 무상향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FTX 악재로 가장 큰 패닉셀이 나아주었었던 이 이전 고점 라인 이 라인을요 강한 상승 압력을 만들어주면서 단번에 이런 식으로 상승 장악해 주고 있습니다. 즉 가장 큰 저항 작용을 할수 있고. 악성 매물대가 분포되어 있었던 이 구간, 이 구간 라인을요, 돌파 안착해주고, 이전이 낙폭분을 장악해주고 있지만, 이 거리량은요, 현저하게 작은 게 보이시죠? 이 물량 정리가 잘 되었고, 이 주체 세력은 작은 거래량만으로도 상승 장악해 줄수 있는 그런 국면이라는 것이고, 이 강한 저항 구간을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라인은 이 강한 지지 라인이 되면서 이 메이저, 이준 메이저 코인들의 메타 전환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국면에서 이 솔라나 코인은 굉장히 큰 이런 상승을 만들어 줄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전이 고점 라인이죠. 98,000원 이 라인까지는요 가볍게 치고 올라갈 수 있고요. 현재 위치에서 이 고점 라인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무려 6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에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이 평단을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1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무지성으로 개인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손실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 의 위치가 이 고점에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낙폭 시는요 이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 이 솔라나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솔라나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솔라나 코인의 최적가 타점, 이 저점 구간에서 큰 상승이 나왔었던 이턴 어라운드 국면의 타점을 이 명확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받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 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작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 하는 거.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중에 뭐 스토맥스라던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 이 주체 세력이 본격적인 핸들링에 시작되었고요. 이 FTX 사태로 가장 큰 패닉셀이 나왔었던 이 유의미한 구간을 큰 저항 없이 가볍게 이런 식으로 장악해 주면서 거래량은 줄어들지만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다는 것은 이 1A로 추가 급등 또는 일시적으로 세워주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재차 급등하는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솔라나 코인은 현재 위치에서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